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요새 조중동이 변하고 있는 것을 좀 느끼십니까? 아니 뭐 중동은 안 변하는 것 같고 중앙일보와 동아일보는 잘 모르겠고 아직도 동아일보는 뭐 정신 못 차린 것 같고 조선일보가 확 변했습니다. 논조가 확 변했어요. 이제 제정신 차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물론 그렇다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다시 조선일보의 마음을 주진 않겠지만 조중동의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 변화가 왜 왔습니까? 결국은 돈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다. 제가 직접 관계자로부터 들어보니까 또 지금 최보식의 언론이라고 하는 데서 기사가 났는데 조선일보에 지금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조선일보를 끊겠다는 사람들이 그냥 넘쳐난답니다. 그러면 신문 만들어가지고 돈 버는 회사인데 그러면 신문을 끊으면 특히 종이신문 같은 경우 이 회사의 수익에 영향을 미치고 그다음에 영향력도 떨어지죠. 그럼 수익도 떨어지고 영향력도 떨어지면 그러면 좋은 기사를 만들어낼 수가 없죠. 기사의 질이 떨어지죠. 기사의 질이 떨어지면 다시 또 안 보죠. 이제 악순환으로 들어가는 거죠. 조선일보가 누려왔던 그 거의 뭐 100년에 가까운 그런 어떤 영향력, 또 동아일보가 누려왔던 중앙일보가 누려왔던 영향력이 이제 끝나가고 있다. 세상이 변했다. 그렇지 않아도 말이죠. 이 종이신문을 보는 사람들은 거의 65세 이상이랍니다. 아니 뭐 20대 30대는 아예 안 보고 그러면 40, 50대는 보느냐? 그것도 아니랍니다. 사실상 65세, 최소한 60세 넘어야 종이신문을 보는데 이분들이 지금 조선일보에 대한 실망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지금 이재명의 관계에서 또 윤석열 대통령과 또 한동훈의 관계에서 이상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폄하하고 끌어내리려 하고 욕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는 도를 넘었다고 보고 더 이상 안 보겠다. 어차피 말이죠. 지금 종이신문을 보는 시대도 아니잖아요. 그냥 봐줬는데 사실 그걸 다 봐서 본 것도 아니고 그냥 봐줬는데 그 전에 늘 보던 신문이니까 그리고 또 보수라고 하니까 그냥 봐줬는데 더 이상은 이거를 봐줄 수가 없다. 그래서 끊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재밌는 것이 말이죠. 조선일보는 그렇지 않아도 지금도 그래도 이게 4, 50만 정도 본답니다. 그러다 이번에 확 떨어져 나갔으니까 이제 뭐 몇십만 줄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동아일보는 어예 그 정도가 안 되고 그냥 벌써 옛날부터 그냥 받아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일보는 이 절독한다 그러면 굉장히 영향을 받고 그리고 또 신경을 쓴다는 겁니다. 근데 동아일보 같은 데는 아예 신경도 별로 안 쓰는 것이 어차피 보는 사람도 별로 없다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동아일보는 아직까지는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 비해서 지금 조선일보는 변신을 시작했어요. 우리 보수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보수 국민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확 기조가 달라졌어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때는 말이죠. 조선일보도 윤석열 대통령 때리는데 앞장섰거든요. 특히 한동훈 또 뭐 이준석 이런 애들 옹호하면서 그런 적이 있었는데 또 양비론 비슷하게 하면서 싹 까고 말이죠. 근데 조선일보는 확실히 달라졌다는 것을 느낍니다.
자, 이렇게 조중동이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것이 지금 변화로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럼 왜 달라졌느냐? 뭐 몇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죠. 이렇게 절독 운동도 영향을 미친 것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기 시작한 거 다 연관돼 있죠. 윤석열 지지율은 올라가는데, 근데 조선일보에 대한 국민들의 항의는 빗발치니까 절독운동 계속되고, 그러면 이게 뭐 이렇게 저렇게나 지금 정치권에도 윤 대통령한테 찍힐 거고, 그 다음에 또 돈은 돈대로 못 벌고, 이게 뭐냐. 그렇다면 다시 돌아가자. 조선일보가 느린 것 같으면서도 아주 변신이 아주 빠르죠. 지금 그래서 변신이 시작됐다. 아니, 그게 원래 옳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뭔가 조선일보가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까는데 이렇게 앞장섰는데 다른 언론들처럼 이거는 상당히 잘못된 거죠. 보수 정론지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선일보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보수로 인정을 안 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준석, 뭐 유승민, 김무성하고 가깝다 이런 얘기까지 있지 않았습니까? 물론 다른 신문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선일보가 윤 대통령한테 조금 그래도 어떤 약간 좀 아주 불리하지 않게 이렇게 기사를 썼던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동아일보하고 중앙일보는 지금 뭐 거의 이거는 뭐 원수, 철천지 원수 같이 그렇게 글을 쓰고 있고요. 자, 어쨌든 간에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꽉 잡고 말이죠. 우리 보수 유튜브, 그리고 또 우리 애국 시민들이 지금 유튜브로 몰리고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기사를 소화하고 세상 돌아가는 것을 정확히 통찰하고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뭐 조선일보도 사실은 유튜브에서 소개해주지 않으면 그런 기사가 났는지조차 모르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조선일보든 아니면 뭐 인터넷 신문이든 별 차이가 없어요. 인터넷 신문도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그것이 소개되고 그것이 또 이제 국민들한테 알려질 때 의미가 있는 거고, 조선일보도 똑같아요. 지금 심지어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새 사람들은 말이죠, 네이버에 검색도 안 한답니다. 네이버에 검색하면 뉴스 쭉 있잖아요. 그러면 헤드라인만 봐도 사실은 어느 정도 이렇게 스크랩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종이신문 안 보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뭐 네이버에다 무슨 검색해가지고 뉴스 보는 것도 안 한다. 자기 필요한 것만 그냥 구글에다가 검색해가지고 알아내는 거지, 쭉 이렇게 오늘의 헤드라인 기사가 뭔가, 오늘의 정치 기사가 뭔가, 그런 건 관심 없다는 겁니다. 전혀 관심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자기가 이제 일부러 찾아 들어가서 강신업 TV를 보거나 아니면 자동적으로 뜨는 어떤 그런 뉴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보는 식으로 뉴스가 소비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조선일보마저도 사실은 그 유튜브들이 있거든요. 뭐 김광일의 무슨 쇼 이런 것도 있고요. 뭐 몇 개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조선일보 기사를 가지고 이제 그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조금 이제 그래도 조회수가 나왔었는데, 지금 조선일보에 대한 절독운동을 하면서 조선일보에서 만드는 유튜브도 다 안 본다. 이렇게 됐던 거죠. 조선일보에서 만드는 유튜브도 안 본다. 조선일보에서 만드는 TV 조선도 안 본다. 이렇게 됐던 거죠. 물론 뭐 이것이 완전히 일치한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서 상당한 타격을 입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물론 뭐 채널A도 동아일보하고 같은 어떤 그런 스탠스를 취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안 본다고 그러지만 여기는 동아일보하고는 조금 다르게 동아일보가 좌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다면 채널A는 우측으로 기우는 듯한 전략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어찌됐든 간에 아직은 멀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유튜브만이 보수를 갖다가 정확하게 대변하고 그 다음에 저 이재명 정치의 잘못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자, 이렇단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조중동 중에서 조선일보는 좀 바뀌기 시작했다. 근데 이 변화가 온 것이 우리가 만들어낸 변화다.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스스로 변화를 준 게 아니고 우리 애국 우파들이 정말 절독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또 우리 애국 운동을 통해서 그다음에 유튜브 보기라든지 댓글 달기, 공유라든지 좋아요 이런 것들 참 열심히 해주셔가지고서 그래서 지금 언론 지형의 변화가 오고 있다는 것이 이제 고무적인 겁니다. 물론 좌파들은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이 좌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좌파들도 이 언론들이 누가 보질 않습니다. 보질 않아요. 다만 이제 그 방송에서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악마하고 있는 게 이게 좀 신경이 쓰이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확실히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유튜브 열심히 보고 또 알리고 또 공유하고 이런 것이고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지금 조선일보는 절독운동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사실은 항복을 했다라고 봐도 되겠죠. 우리 이제 자유우파 쪽으로 지금 그런 기사를 쓰고 있다. 하지만 아직은 또 우리가 더 봐야 되고 아직은 멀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지금 언론 지형의 변화가 오기 시작했다. 그런데 언론 지형의 변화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것은 역시 유튜브. 이 유튜브가 세상을 알리는 하나의 창구가 되었다. 그래서 용산에도 나와서 연설하는 젊은이들을 보면은 유튜브를 보고서야 진실을 알게 되었다. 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자유우파의 강력한 무기, 우리 유튜브 많이 많이 키워줍시다. 강신업 유튜브도 공유, 좋아요, 댓글 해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어떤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팩트를 전달하고 그리고 우리 자유우파의 어떤 정신을 전달할 수 있겠죠. 자, Let's go fighting! 강신업 TV입니다.